세상에 떠도는 기묘한 괴담들. 첫 번째 이야기. 집에는 우리 가족 이외에 다른 누군가가 있었다. 작년 여름 거제도로 놀러 갔다가 그곳에 살고 있는 고등학교 동창놈의 친구에게 들은 이야기를 기억이 나는 대로 써볼까 한다. 친구가 부산에 살 때의 일이다. 준홍이겐 꿈이 하나 있었다. 어릴 때부터 가정형편 때문에 흩어지게 된 가족들과 내 집을 장만해 한 집에 함께 살게 되는 것이었다. 준홍은 중삼 때 학교를 그만두고 일찍부터 외삼촌의 정비소에서 기술을 배워 이른 나이부터 또래의 웬만한 친구들보다 벌이가 훨씬 좋았다. 스물두 살 이른 나이에 약간의 실수로 큰아들을 얻어 결혼을 하게 된 준홍은 가족들을 위해 정말 미친 듯이 일에만 몰두해 돈을 모았고 서른하나의 셋째 딸이 태어나자 준홍은 때가 되었다고 생각을 했다. 아버지가 돌아가신 후 혼자 살고 계신 어머니를 모셔와 좋은 집을 얻어 한 집에서 살기로 결심을 했다. 준홍의 아내는 일단 가게부터 얻어 독립을 하고 자리를 잡은 후 집은 나중에 장만하자는 생각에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남편의 오랜 바람이었다는 걸 알기에 끝까지 반대하지는 못했다. 어렵게 가진 돈에 맞는 집을 구하게 되었는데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직장에서 조금 먼 곳이 흠이었지만 이 층의 방도 네 칸이고 마당까지 딸린 넓은 집이었다. 준홍은 마침내 내 집을 장만하게 되었다는 생각에 기뻐했다. 그러나 그 집은 준홍의 중삼 때부터 가져온 꿈을 반년도 채 되지 않아 산산조각 내버렸다. 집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끼게 된 건 이사오고 난 후 며칠 되지 않아서부터였다. 제주도에 살던 준홍의 장모님이 이사한 집도 보고 손주들도 볼 겸 겸사겸사 며칠 묵어가려고 준홍의 집에 방문하였다. 준홍의 집에서 사흘 동안 머문 장모님은 멀리 떨어진 구 오동에 있는 이모님 댁에 들렀다가 다시 제주도로 내려가기로 하고 아침 일찍부터 준홍의 집을 나섰다. 장모님 모셔다 드린다는 준홍의 말을 한사코 사양하고는 기어이 버스를 타고 가신다고 고집을 부리셨다. 준홍은 장모님을 배웅하고 식구들에게 인사를 한 후 출근을 했다. 그날 밤 준홍은 아직 어린 셋째 때문에 집들이를 못하는 대신에 동료들에게 한탕 내게 되었고 회식은 긴 술자리로 이어져 버려 귀가 시간이 자정을 넘어서고 말았다. 한잔 거나하게 취해서 대리를 불러 집으로 돌아온 준홍은 동네 입구에 주차 공간에 내려 담배 하나를 피워 물고 집으로 돌아갔다. 식구들이 깰까봐 열쇠로 대문을 열고 들어간 준홍은 아직 장초인 담배를 마저 피우고 들어가기 위해 마당을 어슬렁거렸다. 그런데 마당 이리저리를 두리번거리는 준홍의 눈에 웬 이상한 게 보였다. 마당 안쪽 구석에 화분 몇 개가 놓여있는 어두컴컴한 그곳에 누군가 등을 돌리고 쪼그려 앉아있는 것이었다. 준홍은 잔뜩 긴장을 한 채 마당 안쪽으로 살금살금 다가가 살며시 말을 걸었다. 누구냐?
준홍의 부름에 살며시 고개를 돌린 그 사람은 다름 아닌 아침 일찍 이모님 댁으로 떠난 장모님이었다. 깜짝 놀라라. 장모님 언제 다시 오셨습니까? 집사람은요? 장모님은 대답이 없었다. 장모님, 접니다. 구서방. 장모님은 다시 고개를 돌려 준홍에게서 등을 돌렸다. 장모님, 안 들어가십니까? 밤 공기 찹니다. 같이 들어가시지요. 준홍이 장모님에게 다가가자 장모님은 벌떡 일어나 현관문을 벌컥 열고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쾅 닫아버렸다. 준홍은 장모님의 이상한 태도에 잠시 할 말을 잊고 멍하게 서 있었지만 추위기 때문에 피곤하기도 해서 잠시 후 집 안으로 들어갔다. 집안엔 불이 꺼져 있었고 아이들도 아내도 전부 한밤중이었다. 준홍은 옷을 대충 벗어던지고 씻지도 않고 침대에 누워 잠이 들었다. 다음날 아침, 아내 일어나서 아침 먹으라는 소리에 준홍은 부스스 잠자리에서 일어난다. 문을 열고 밖으로 나간 준홍은 식탁에 있는 물컵에 물을 따라 마시며 아내에게 묻는다. 장모님은 아직 안 일어나셨나? 아내는 심드렁하게 대답했다. 엄마, 몰라 전화 안 해봤는데. 준홍은 아내에게 되물었다. 어제 집에 들어오니까 장모님 계시더구만. 구호에서 다시 돌아오신 거 아니가? 어, 아닌데 왜 그러는데? 준홍은 간밤의 일을 아내에게 들려주었고 아내는 당신이 술 마시고 잘못 본 거겠지 하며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다. 준홍이 자꾸 갸웃거리며 믿지 못하자 아내는 장모님에게 전화를 걸었다. 통화를 끝낸 아내는 엄마는 줄곧 이모님 댁에 계셨고 저녁 잡숫고 이모님과 소주 한잔 하신 후 곧바로 주무셨다고 했다. 준홍은 아내의 말처럼 술 기운에 헛것을 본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준홍은 기본이 소주 서너 병에 대주가라 잘못 봤을 리 없었다. 하지만 아침부터 대수롭지 않은 일로 소란 떨기 싫어 준홍은 아내에게 내가 착각한 거겠지라고 안심을 시켰다. 하지만 그건 준홍만의 착각이 아니었다. 그 후로도 이상한 일들이 가족들에게 일어났다. 초등학생 큰아이를 학교에 보내고 둘째를 어린이집에 보낸 아내는 막내딸을 보다가 막내딸과 함께 낮잠이 들었다. 얼마쯤 잤을까? 막내딸이 우는 소리에 잠에서 깬 아내는 막내딸에게 젖병을 물리고 달래주었다. 한참을 보채는 막내딸을 겨우 다시 재워놓은 아내는 커피 한 잔을 타서 거실로 나가 탁자 위에 커피를 내려놓고 거실의 커튼을 열어젖혔다. 아무 생각 없이 창 너머 보이는 마당의 풍경을 둘러보던 아내는 깜짝 놀랐다. 어린이집에 있어야 할 둘째 아들이 마당에 앉아있는 것이다. 아내는 거실에 있는 시계를 쳐다보았다. 열 시 오십 분, 분명 어린이집에 있어야 할 시간이었다. 야, 구기철. 아내의 부름에 기철은 아내를 쳐다보았다. 너 왜 집에 있어? 언제 집에 온 거야? 아내는 걱정 반 놀라움 반으로 현관에 있는 슬리퍼를 신고 마당으로 나갔다. 어이 집에 왔으면 엄마를 깨우던지 하지 추운데 밖에서 뭐하. 그때 기철이 대문을 열고 문 밖으로 도망을 가버리는 것이었다.
야, 구기철. 빨리 집에 안 들어오면 엄마한테 진짜로 혼날 줄 알아라. 아내는 다시 집 안으로 들어와 기철이 다니는 어린이집에 전화를 걸었다. 네, A 어린이집입니다. 저 구 기철 선생 엄마 되는 사람인데요. 아무개 선생님 계십니까? 잠시 후 선생님이 전화를 받았다. 안녕하세요. 기철이 어머님. 선생님, 우리 기철이가 왜 이 시간에 집에 와 있는 겁니까? 네. 무슨 말씀이세요? 일이 있어서 애를 일찍 돌려보내게 됐으면 학부모한테 연락을 주셨어야죠. 저기 어머님. 지금 무슨 말씀이신지 기철이 지금 여기 있는데요. 기철이는 줄곧 어린이집에 잘 있었다는 선생님의 말에 아내는 할 말을 잃고 한참을 멍하니 있다가 선생님에게 착각을 했다며 죄송하다고 말하고 황급히 전화를 끊어버렸다. 아내는 일하고 있는 준홍에게 전화를 걸어 집에 와줄 수 없냐고 했고 최대한 일찍 일을 마치고 돌아온 준홍에게 낮의 일들을 말해주었다. 하지만 낮에 본 그게 누구인지 어떻게 된 일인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무리 얘기를 해봐도 부부는 착각이었다고 스스로를 달래는 방법밖에 없었다. 며칠 후 주말, 육아에 지친 아내는 애들을 모두 준홍에게 떠맡기고 늦게까지 친구들과 놀다 올 거라며 훌쩍 나가버렸고 준홍의 어머니도 같이 일하던 친구분들과 놀러 가버리시고 준홍은 새 아이와 함께 전쟁 같은 시간을 함께 보내게 되었다. 아내는 놀면서도 집에 있는 아이들 걱정에 한 시간에 한 번꼴로 집에 안부 전화를 했고 처녀 때처럼 밤새 놀아보자 다짐했던 아내와 친구들은 각자 조기 귀환을 요구하는 남편들의 독촉 전화 때문에 다음을 기약하며 각자의 집으로 돌아갔다. 밤늦게 집에 돌아온 아내는 식구들이 깰까봐 조심조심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갔다. 신발을 벗고 살금살금 집 안으로 들어가던 아내는 깜짝 놀랐다. 준홍이 거실에 불도 켜지 않고 앉아 티비를 보고 있었다. 오빠야 안 잤나? 준홍은 아무런 대답이 없었다. 애들은, 애들은 다 자나? 어머님은? 늦게 들어온 게 미안했던 아내는 뻔한 질문으로 분위기를 바꿔보려 했으나 준홍은 굳은 얼굴로 티비만 쳐다볼 뿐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오빠야 미안, 나는 일찍 올라고 했는데 애들이 자꾸 잡아서. 오빠야 미안, 화 풀어라. 아내는 없는 애교를 부려 사과를 해보려 했지만 준홍은 끝끝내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았다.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다. 평소 준홍은 화가 나면 버럭버럭 소리를 지르는 타입인데 아무런 말도 없이 앉아만 있으니 왠지 더욱 무서워 보였다. 나 씻으러 간다. 아내는 더 이상 준홍을 자극하지 않기 위해 욕실로 씻으러 갔다. 샤워를 마치고 거실로 나와보니 준홍은 없고 티비만 켜져 있었다. 아내는 티비를 끄고 침실로 들어갔다. 침실에는 불이 꺼져 있었고 준홍의 코 고는 소리가 요란하게 들렸다. 아내는 준홍이 깰까봐 취침 등을 켜고 옷을 갈아입고 침대에 누워 잠자리에 들었다. 문둥이 가시나야. 언제까지 자빠져 잘 거야? 안 일어나나야. 아내는 준홍의 윽박지르는 소리에 잠을 깼다.
너는 나이 든 시어머니가 차려주는 밥이 먹고 싶냐? 빨리 일어나서 밥 먹어. 준홍의 핀잔에 아내는 잠이 덜 깬 얼굴로 배시시 웃으며 시어머니에게 아침 인사를 했다. 애들은 벌써 학교와 어린이집으로 가버린 후였다. 식탁에 앉아 아침을 먹고 있는 아내의 곁으로 다가온 준홍은 잔뜩 꼬인 말투로 아내에게 물었다. 가시나야, 너 몇 시에 집에 들어왔냐? 다 알면서도 묻는 남편의 뺀질거림에 아내는 순간 욱했지만 시어머님이 거실에 계신지라 올라온 욱을 가라앉히고 차분히 대답했다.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그냥 조용히 넘어가자. 내가 언제 미안하다고 했는데? 방금 일어나 놓고 언제? 꿈에서. 아내는 초등학생처럼 놀 때는 남편을 보며 남편의 화가 풀린 것 같아 마음이 놓인 아내는 같이 이죽대며 남편을 놀렸다. 어젯밤에는 삐져서 한마디도 안 하더구먼 이제 풀렸나봐. 야가 어저녁에 마신 술이 아직도 안 깨나 네가 언제 미안하다 했는데. 준홍과 아내는 한참을 유치한 말투로 옥신각신 하다가 서로 주장하는 바가 조금 다른 것을 눈치채게 되었다. 준홍은 새벽 한 시까지 아내를 기다리다가 어머니가 돌아오신 걸 본 후 막내를 어머니에게 맡기고 침실로 가서 잠이 들었다고 했다. 준홍의 아내가 집에 들어온 시간은 두 시 삼십 분쯤이었다. 준홍의 식구들의 입가엔 웃음기가 떠나버렸고 준홍은 집에 우리 가족 이외에 다른 누군가 있다는 걸 확신하게 되었다. 그 후로도 준홍의 가족들의 모습을 한 다른 누군가의 모습은 자주 목격이 되었다. 준홍의 가족들 모두 무언가 자신의 집에 살고 있다는 걸 알고 있었지만 가족들은 서로 걱정을 시킬까봐 입을 닫고 참고 살았다. 하지만 준홍이 집을 떠나게 될 수밖에 없는 일이 생기고 말았다. 새벽녘에 소변이 마려워 잠에서 깬 준홍은 아내가 깰까봐 조심조심 침대에서 내려와 화장실로 갔다. 소변을 보고 나온 김에 물 한 잔 마시려고 부엌으로 간 준홍은 심장이 멎을 뻔했다. 부엌에 있는 식탁 의자에 누군가 앉아있는 것이다. 자세히 보니 방금 전까지 침실에서 자고 있던 아내였다. 준홍은 그것이 아내가 아니란 걸 알 수 있었다. 준홍은 용기를 내어 그것에게 말을 걸었다. 너 누구야? 너 선임이 아니지? 그래. 아내의 모습을 한 그것은 굵은 남자의 목소리를 내며 대답했다. 준홍은 심장이 터질 듯 쿵쾅거렸지만 애써 침착한 말투로 물었다. 너는 누군데 우리 집에 있는데? 이 집주인. 우리한테 원하는 게 뭔데? 나가라. 우리는 못 나가니까 네가 나가라. 이 집에 있으면 죽는데도. 준홍은 심장이 철렁했지만 여기서 지면 저것이 계속 집에 붙어 있을 것 같아 용기를 짜내어 소리를 버럭 질렀다. 그래. 우리는 못 나가니까 당장 나가라. 아내의 모습을 한 그것은 자리에서 일어나 현관으로 서서히 걸어가더니 나가라, 안 나가면 죽는다. 이 짧은 한마디를 남기고 현관문을 열지도 않고 그대로 문 밖으로 나가버렸다. 준홍은 그 자리에 서서 얼어버렸다. 밤새 잠들지 못하고 그 자리에 서서 날을 꼬박 세워버렸고 아침이 되어 일어나 왜 밖에 나와 있냐고 묻는 아내에게 아무런 대답도 하지 못했다. 준홍은 그것의 마지막 말이 내내 마음에 걸려 가족들과 상의 끝에 무속인을 부르기로 했고 어머니가 고향인 거창까지 내려가 외할머니와 친분이 있는 무속인을 한 분 모셔왔다. 집을 둘러보던 무속인은 이 집을 지은 전주인으로 보이는 귀신이 보이는데 무언가 원한을 잔뜩 품은 것 같다고 했다. 무속인은 그 원한을 풀어보고자 굿을 해보자고 제안했다. 굿판이 끝난 후 무속인이 이렇게 말해주었다. 집주인은 전에 말했듯 무언가 억울하게 죽어서 원한을 잔뜩 품은 상태이지만 자신과의 대화와 부름에도 거부하고 있어 그 이유는 알아낼 수 없었다고 했다. 그리고 집에 대한 집착이 너무 강한데 갑자기 찾아와 눌러앉은 준홍의 식구들에게 화가 많이 나 있다고 말했다. 밤낮을 가리지 않고 사람들 눈앞에 나타나고 사례를 품고 물리적인 힘을 가할 수 있는 존재가 굿으로도 달랠 수 없는 엄청난 원한을 가졌다고 한다면 자신의 능력으로는 어쩔 수가 없으니 높은 법력을 가진 법사님을 모셔오거나 그도 안되면 그 집을 떠나는 게 최선의 방법이라고 말해주었다. 준홍은 아이들에게까지 안 좋은 일이 생기기 전에 집을 급매물로 처리를 하고 도망치듯 그 집을 떠나버렸다. 준홍은 무속인의 말만 믿고 너무 쉽게 집을 포기해버린 게 아닌가 하는 후회도 들었지만 그날 그것의 소름 돋는 목소리를 떠올리며 백 번 생각해도 잘한 결정이라 스스로를 위로했다. 두 번째 이야기. 네발짐승. 내 왼손 위에는 신문지로 덕지덕지 쌓인 고기가 한 덩이 있고 조심스럽게 오른손으로 고기를 감싸고 있는 신문지를 한 겹 한 겹 벗겨본다. 축축하다 못해 습기에 젖은 신문지가 한 겹 한 겹 벗길 때마다 어디서 어떻게 냄새를 맡은 건지 어디선가 짐승들이 내 주위로 몰려든다. 그리고 뭘 그렇게 먹은지 앙상한 몸에 어울리지 않게 배만 볼록 나온 그 짐승들은 내 손 위에 들려진 고기를 보며 그 길고 긴 혓바닥을 내밀고 침만 흘릴 뿐이다. 나는 그것을 보며 불쌍해 고기를 조금 떼어서 던지노라면 그 짐승들은 저들끼리 아웅다웅거리며 뒤엉키고 어느 짐승의 아가리로 들어갔는지 모를 때가 돼서야 지난 서로 앓기도 뒹구느라 지저분해진 몸뚱이를 네 발로 기면서 다시 내 앞으로 온다. 나는 이번에 다시 한번 더 이번에는 조금 더 큰 고기를 내 오른손으로 떼어 다시 던지니 다시금 그 짐승들은 뒤엉키며 누구의 아가리로 들어갔는지도 모를 때까지 저들끼리 나뒹군다. 나는 그것을 보며 다시 아무 말 없이 신문지로 고기를 감싸자 그것들은 다시 나와 신문지덩이를 번갈아 바라보더니 다시금 나를 등지고 어디론가 돌아간다. 그리고 나 또한 그 네 발 달린 짐승을 쫓아 그들의 뒤를 따라가는데 뒤에서 본 그들의 모습을 여기서 설명하노라면 갈비뼈가 드러날 정도로 깡마른 몸통에 복수가 찬 듯 배만 볼록하게 나와 있으며 네 다리에 근육과 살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고 또한 동시에 그들의 몸통에는 털조차 없으며 털이라는 흔적은 그들의 대가리 언저리를 볼 때 검은 털이 있었구나 라는 생각만 들 정도로 듬성듬성 나 있었고 그 털은 아무런 윤기도 없고 거칠며 뻣뻣한 빗자루 마냥 곤두서 있으며 어디 가다가 팔아먹었는지 꼬리도 없다. 내 얼마나 걸었을까? 그것들의 모여 사는 곳은 생각보다 가까웠다. 수풀을 하나 지나고 둘 지나고 호수를 하나 둘러가니 그것들이 모여있는 곳에 도착하였다. 거기에는 그런 짐승들이 여럿 모여 있었는데 재밌는 건 개중 몇몇 짐승들은 잠시 두 다리 서서 일어나 땅에서 흙을만 지막거리며 둥그런 경단을 만드니 그 덩이가 기분 나쁜 누런 기름덩이가 튀어 지저분한 유분을 바닥에 질질 흐르게 되었다. 그러니 그걸 보고 있던 다른 짐승들이 제 스스로 그 앞에 서서 그 기분 나쁜 기름덩이를 핥고 빨고 삼키며 뭐가 그리 좋은 듯 연신 바닥에 누워 자신의 치부와 배를 보이며 좋다는 표현을 연신 해대고 그 흙덩이를 빚은 녀석 또한 뭐가 그리 좋은지 연신 배를 보이며 스스로가 만든 기름덩이를 연신 빨아댄다. 먹고 먹고 먹을수록 배만 볼록 나오는 것이 저것 때문이라. 나는 단번에 알 수 있었다. 나는 그것을 보고 그들을 오랫동안 살펴보았다. 그들은 거기에 살면서 다른 것은 먹지 않고 누군가가 빚은 흙경단을 먹고 사는 듯한데 잠잠고 보고 있노라면 그 경단 안에는 벌레도 들어있고 돌도 들어있고 지렁이도 들어있고 온갖 지저분한 것들이 한데 모여 총망라해 놓은 것이더라. 그리고 그걸 어떤 짐승이 뚫뚫 말아 기름덩이로 만들면 그걸 핥고 싶어하는 녀석들이 와서 그 기름덩이를 같이 나눠 먹고 뭐가 그리 좋은지 자기들끼리 지저분한 바닥을 서로 엉키며 뒹구는 것이 그들의 일상이었다. 내 이것을 보며 참으로 흥미로웠던 걸 간략히 적어본다면 개 중에서도 어떤 특정한 짐승이 만든 기름덩이를 그들은 선호하였고 그렇지 않은 짐승이 만든 기름덩이는 쳐다도 보지 않고 몇몇 개가 그걸 잠시 맛보는 것이 전부였더라. 그리고 그 개 중에서 몇몇 특이한 극소수의 개체는 흙덩이 말고 나무에 걸린 빨갛고 탐스러운 열매와 향기로운 향기가 나는 산과 들의 약초, 그리고 돌과 돌 사이 깊은 틈에 있는 석청을 가져와 둘둘 말아 먹음직스러운 꿀과일 경단을 만들고 그것을 단단한 껍질로 싸놨다가 며칠을 숙성시킨 뒤 껍질을 까지 않고 내놓기도 하는데 비록 껍질 속에 있지만 그 달콤한 풍미가 저 멀리서 지켜보는 내 코까지 나더라. 하지만 정작 그들은 그것을 잘 먹으려 들지 않더라. 그런 것들을 내놓는다며 무슨 장난감 보는 듯이 진흙창 속에서 몇 번을 굴리더니 껍질을 까불 생각도 아니하는 것인지 그대로 집어 시궁창으로 던지는데 그때마다 그것을 만든 짐승이 스스로 두 발로 걸어 그곳을 떠나더라. 그렇다고 그들이 그런 과일 꿀 경단을 먹지 않는 것도 아니하다. 그 들가운에 절대적 지지를 받는 짐승이 있는데 그 무리 중에는 그 과일 꿀 경단을 만들어 그 짐승은 정성스레 만든 꿀경단의 단단한 껍질을 스스로 내려쳐 열어주는데 그래야만 그들은 그것을 먹는 것 같았다. 그것들도 과일과 꿀이 맛이 좋다는 것을 아는지 먹을 때마다 연신 몸부림을 치며 아부를 떨더라. 그런데 간혹 그런 꿀 경단을 만드는 그것들은 무슨 농락인지 다른 놈들과 똑같이 시궁창물에 흙을 으깨어 자갈과 모래를 넣고 섞어 껍질만 싼 다음 조금 껍질을 깨어주면 역시 또한 그것을 먹고 똑같이 배를 보이며 바닥을 뒹굴더라. 이유는 알 수 없겠지만 그들은 왜 그런지 나는 아직까지 모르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 가운데에서 경단에 심각한 편집증적인 모습이 보이는 놈이 몇 놈 있는데 입맛이 까다로운지 진흙창으로 만든 누런 기름덩이를 만들면 발끝으로 찍어 잠시 맛을 본 뒤 뒤로 해 하고 돌아서고 경단을 만든 짐승 앞으로 뒷발로 흙을 차더라. 그리고 껍질이 있으면 반드시 깨어보고 그 속 내용물까지 세세하게 보는 녀석이었는데 껍질을 까보고 기름덩이가 있다면 지체 없이 시궁창으로 던져버리고 아주 드물지만 껍질 속 경단이 마음에 들면 그것을 만든 녀석을 찾아가 경건하게 고개를 숙이는데 그것을 다른 짐승들은 심히 불편하게 쳐다보는 걸 심심치 않게 보았고 얼마 뒤 온몸이 만신창이가 된 채 두 발로 걸어 그곳을 떠나더라. 누가 그렇게 하였고 어떤 것이 왜 그런 짓을 하여 그것을 이곳에서 추방시켰는지는 나는 몰라도 그런 녀석들은 얼마 안 가 그 무리에서 찾아볼 수 없게 되었더라. 마지막으로 내 조심스럽게 왼손에 신문지로 둘둘만 고기를 들고 그들 앞으로 나아가서 조심스럽게 신문지를 벗기니 그 냄새를 맡았는지 짐승들이 내 앞에 구름처럼 몰려들더라. 그래서 나는 그 고기를 조금 떼어 그것들에게 던져주니 그것들은 고기 맛을 아는지 모르는지 그것 먹기 위해 서로 뒹굴고 싸우더라. 내 그걸 보고 조금씩 더 많이 던져 고기 맛을 충분히 보여준 뒤 고기 뭉터기에 신문지를 벗긴 곳을 조심스럽게 다시 신문지로 싸고 그것을 가만히 바닥에 내려놓고 다섯 걸음 뒤로 물러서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것들은 그 신문지 뭉치를 조금 조심스럽게 앞발로 툭툭 치며 몇 번 굴려보더니 이내 시궁창으로 던져버리더라. 그리곤 그 짐승들은 다시 네 발로 걸어 그곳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내 보매 나 또한 다시 두 발에서 네 발로 엎드려 그들 속으로 섞여 들어간다. 세 번째 이야기, 엘리베이터의 살인마. 계단을 내려간다. 아따분하다. 사람이 있다. 일 층에 도착했다. 누군가와 함께 엘리베이터를 기다린다. 누군지는 모른다. 엘리베이터에 올라타고 층을 눌렀다. 하지만 뒤에 있는 이 남자는 버튼을 누르지 않았다. 같은 층인 걸까?
마침내 누른 층에 도착하였고 엘리베이터 문이 열린다. 뒤에 있던 아저씨가 먼저 내려 엘리베이터 앞에 섰다. 당첨. 순간 나는 재빨리 주머니에서 칼을 꺼내 아저씨의 목을 베었다. 훌럭거리는 소리와 함께 피가 바닥에 뿜어져 나온다. 엘리베이터 살인. 바닥은 피로 얼룩지고 내 몸과 마음에 쾌감이 뿌려진다. 후아, 이거야. 사람을 죽일 때의 이 쾌감. 아직 죽지 못하고 자신의 상처 부위를 두 팔로 감싸는 저 모습. 죽기 전에 나를 바라보는 저 부릅뜬 눈까지. 완벽하다. 나는 다시 한층 한층 계단을 내려간다. 일 층에 도착하고 나니 사람이 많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겠다. 다시 아침이 왔다. 눈부신 햇살을 기대했지만 날씨는 나를 더욱 자극했다. 날은 몹시 어두웠다. 마치 피로 밝게 붉게 물들여 달라고 하는 것처럼 어두운 날씨가 내 안의 살인 충동을 자극했고 난 다시 근처 아파트를 서성거리다 엘리베이터 앞에 섰다. 마침 사람이 하나 있다. 과연 어떻게 되려나. 엘리베이터를 기다리고 마침내 숫자가 일이 되었다. 하지만 그 순간 녀석은 자연스럽게 엘리베이터 문 앞에 몸을 밀착시켰다. 문이 열리고 나오는 사람이 아무도 없기에 그가 먼저 들어갔다. 생각지도 않은 행동에 녀석의 운을 시험할 수가 없어서 기분이 언짢아졌다. 너는 어디를 누르든 당첨이다. 라고 생각하고 녀석의 뒤를 따라 엘리베이터에 탔다. 그리고 녀석이 사 층을 눌렀다. 사 층 정도면 걸어가도 충분할 텐데 오늘 넌 운이 없구나. 슬슬 칼을 꺼낼 준비를 하며 문이 열리기를 기다렸다. 잠시 후 문이 열리고 사 층입니다라는 엘리베이터 안내 소리가 나왔다. 그리고 당첨. 녀석이 나보다 먼저 말을 하고 주머니에서 무언가를 꺼내 날 찔렀다. 아, 모방범죄인가? 나 어느새 이렇게 유명해진 건가? 온몸에 전율이 흘렀다. 하지만 쾌락은 아니었다. 잠시 후 무거운 눈꺼풀을 들어 올려보니 웬 방 안에 있었고 손발은 묶여 있었다. 그리고 눈앞에는 이상한 몰골의 녀석이 있다. 이게 사람이란 말인가? 삼십 대 중년의 나이대로 보이는 그는 수염을 제대로 밀지도 않고 눈 밑에 다크서클은 회색이다 못해 피눈물을 흘리는 것처럼 검게 짙어져 있었다. 검은 피눈물을 따라 눈동자를 바라보니 붉게 충혈된 눈에 흐릿한 초점을 가지고 있었지만 녀석의 눈동자 속에 내가 비쳤다. 공포에 떨고 있는 내 모습이. 뭐야. 일부터 이십까지 하나 생각해라. 삼, 이, 일 하면 동시에 외치도록. 외치지 않는다면 넌 죽는다. 삼, 이, 일, 십육, 사. 다행이다. 녀석과 같은 수를 부르지 않았다.
녀석도 나와 비슷한 방법을 써서 자기와 같을 경우 나를 죽이는 것 같다. 하지만 묶어놓은 걸 보니 이대로 한 번에 끝내줄 리가 없다. 그리고 그 순간 녀석이 나의 엄지손톱을 뽑았다. 고통이 심해 이를 악물고 천장을 쳐다보니 회색빛 천장이 노랗게 물들여졌다. 그는 자기 자신과 틀리면 내게 해코지를 하는 것이다. 나와 그는 그렇게 숫자 맞추기를 반복하였다. 결국 나의 손톱은 일곱 개가 뽑혔고 드디어 녀석과 같은 수를 말했다. 십사와 십사. 이젠 살 수 있다. 당첨. 그는 이렇게 말하고 내 머리에 기름을 부었다. 그가 주머니에서 라이터를 꺼내 키려고 시도를 한다. 잠깐만. 난, 난 살려줬잖아. 근데 왜 넌 안 살려주는 건데? 넌 내 딸을 죽였는데 넌 왜 안 죽는 건데? 얼굴에 불이 붙는다. 너무 뜨거워 머리를 마구 흔들어 보며 비명을 질러보지만 아무 소용이 없다. 네 번째 이야기, 나와 같은 녀석들. 마른 하늘을 치시며 천둥 번개가 세상을 번갈아 메꾸던 날, 우리는 S자살 사이트에서 만났다. 봉고차를 렌트하고 모두들 죽기 좋은 명소를 찾아다니며 방황하다가 어느덧 우리는 서울에서 대구까지 와버렸다. 차 안에서 모두들 자살 시도를 한 경험과 마지막으로 죽기 전 유언과 이루지 못했던 것들, 이루고 싶었던 꿈을 말하고 있었다. 성공한 사업가, 주식대박, 유명한 배우가 되는 것 등등. 그리고 내 차례가 되었다. 나는 꿈이 없었다. 모두들 내게 하고 싶은 것은 있냐고 물었지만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하고 싶은 것에서 나는 망설이다가 대충 넘겨버렸다. 결국 마지막까지 우린 마땅히 죽을 만한 곳을 찾지 못하다가 내가 절 근처에서 죽자고 제안을 했다. 왜냐하면 죽더라도 절 근처에서 죽으면 우리 영혼이 저승 가는 길이 편할 테니까. 그 중에서 누군가는 종교가 없고 기독교인 사람들도 있었지만 아무렴 좋았다. 모두들 찬성을 하였고 우리는 절이 보이는 곳을 찾아 차를 산으로 몰았다. 아니나 다를까 결국 절이 보이는 곳에 다다랐고 우리들은 모두 자살 준비를 하였다. 누구는 유서를, 누구는 신께 기도를, 또 누구는 울기도 하였다. 서로 죽을 준비를 마친 우리들은 차 창문을 닫고 가운데에서 부탄가스를 피웠다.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가스가 온몸에 퍼지기 시작했다. 모두들 눈앞이 흐려지고 뇌에 산소가 공급되지 않은 것을 확실히 느꼈다. 환각이 보이기 시작했다. 눈앞에 검은 도복이 있다. 오른쪽에는 검은색 삿갓이 있다. 기억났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은 너희들을 데려가는 거야. 그곳에는 나와 같은 녀석들이 있었다. 나도 저렇게 자살을 해서 저승사자가 되었지. 요즘 사건 사고가 많아서 저승사자들이 바쁘단 말이야. 그래서 모으러 다니고 있어. 자살을 하면 그 벌로 저승사자가 되어 일을 해야 되거든.